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 얼마 전 웹툰 작가 주호민님의 재즈를 설명하는 영상이 화제가 되었던 거 다들 알지? 재즈는 십구 세기 말 아프리카계 미국인 문화를 바탕으로 클래식과 행진곡 등의 여러 가지 요소가 섞이면서 탄생한 음악이야. 뉴올리언스 재즈에서 시작되어 점차 다양한 장르로 발전했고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는 그 가치를 인정받아 미국의 국보로 채택되기도 했지. 주호민님의 재즈 영상도 천구백칠십육 년 제십팔 회 그래미 어워드에서 재즈계의 삼 대 디바로 불리는 엘라 피츠제럴드와 멜 토메가 펼쳤던 유명한 무대를 따라한 거야. 멜 토메가 엘라에게 재즈를 뭐라고 설명할까요? 라고 질문하자 엘라는 대답 대신에 즉석에서 스캣 연주를 시작해. 스캣은 정해진 가사 없이 즉석에서 음을 자유자재로 찍어내듯 부르는 창법인데 재즈가 가진 독특한 매력이 가장 잘 드러나는 연주를 함으로써 재즈의 정의를 대신한 거지. 그런데 이게 가장 알맞은 대답이기도 해. 재즈는 클래식의 엄격함과는 반대로 즉흥적인 면과 자유로움을 강조하기 때문에 딱 한마디로 정의하기가 어렵거든. 전설적인 재즈 가수 루이 암스트롱도 한 기자의 재즈가 무엇이냐는 질문에 만일 당신이 재즈가 뭐냐고 물어야만 한다면 당신은 재즈를 영원히 이해할 수 없다라고 대답하기도 했고 말이야. 그래서 나는 재즈를 뭐라고 생각하냐고? 재즈는 말이지.